안녕하세요. 산야초야생화TV의 산너머입니다. 웬 산나물이 이렇게 많냐고요? 저도 놀랐습니다. 박가사동께서, 저 부산에 살고 계시는 박가사동께서 산나물을 뜯어서 한 박스나 포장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산나물 박스 개봉기, 말하자면 그 안에 뭐가 들었나 한번 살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 이게 뭘까요? 요즘 사람들이 이걸 가리켜서 갯방풍 그러는데 갯방풍이 아니고 갯기름나물이죠. 사람들이 이름을 잘못 부르고 있는 나물이 되겠습니다. 이건 산나물이라기보다는 해변나물이 되겠습니다. 바닷가 나물이죠. 갯기름나물이요. 그 다음에 잎이 넓직넓직한 것들이 쭉 보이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임금님 상에 올랐다는 어수리가 되겠습니다. 어수리. 잎 주변이 둥글둥글하죠. 거치도 있고 결각도 있고, 거치도 있고 결각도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아주 임금님이 된 기분입니다. 여기도 또 어수리가 있습니다. 여기도 또 어수리가 있습니다. 어수리를 아주 당신 잡수시지 않고 저를 생각해서 이렇게 많이 싸보내신 듯 합니다. 여기도 맷미나리. 맷미나리 아주 귀하죠. 맷미나리. 돌미나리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게 그런 논에서 나는, 물에서 나는 물미나리 그런 게 아니라 산에서 나는, 산 골짜기의 맑은 계곡에서 나는 맷미나리가 되겠습니다. 이건 참치고요. 참치. 향이 끝내주죠. 취나물 중에서 가장 향이 좋다 그래서 이름 앞에 참자가 붙어서 참치 아닙니까? 참치. 예. 여기도 또 어수리네요. 어수리를 아주 많이 보냈습니다. 요거 뭘까요? 이게 뭘까요?
한번 만져볼까요? 잘 미끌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뭐라 그럴까, 여기 잘 나가질 않습니다. 손가락으로 밀어보니까 까실까실하네요. 잘 안 나가네요. 무슨 껌을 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자세히 좀 볼까요? 아, 온통 솜털이네요. 내가 손으로 밀어서 솜털이 싹 누웠네요. 여기는 섰네요, 솜털이. 이게 바로 사상자입니다. 사상자. 손으로 밀면 이파리로 구분이 안 되죠. 잘. 초보자들은 구분이 안 됩니다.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면, 손가락 바닥으로 이렇게 밀면 끈적끈적하기보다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손가락 잘 밀리지 않습니다. 밀리지 않아요. 반죽을 미는 듯한 그런 느낌. 잘 안 밀려요. 그리고 가만히 있어라. 어디 또 이건 뭔가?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건 뭔가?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건 뭔가? 아, 요거는 털이 거의 없네요. 털이 있긴 있는데 거의 없네요. 한번 만져볼까요? 매끌매끌합니다. 매끌매끌해요. 부드럽네요. 아, 애기들 젖살, 젖볼을 만지는 듯한, 애기 볼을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요거는 손가락을 잘 밀리질 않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요거는 전호죠. 말하자면 전호. 그 유명한 전호나물. 그 다음에 요거는 <clears throat> 그 유명한 사상자. 이름도 유명한 사상자. 섬 지역에서는 사생이라고 부르죠. 방언으로 사생이. 그런데 사실 어느 섬에서는 요거 전호를 가리켜서 사생이라고 잘못 부르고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알아둘 것은 사생이는 사상자의 방언이고 요거는 전호가 되겠습니다. 전호. 전호. 전호가 아니라 전호요. 전호. 그래서 그 다음에 잎 끝을 한번 볼까요? 요거는 지금 사상자인데요. 둥글둥글하죠? 끝이 뾰족뾰족하지 않고 동글동글동글동글합니다. 거치라 그러죠? 이렇게 깊이 파여 있는 걸 결각, 이렇게 끝이 톱날처럼 되어 있는 걸 거치. 이 거치 부분이 동글동글합니다. 뭐가요?
사상자는요. 사상자는 동글동글하고, 요거는 전어인데 뾰족뾰족하죠? 보여요? 보이시나요? 잘 안 보여요? 요거는 뾰족뾰족합니다. 자, 볼까요? 뾰족뾰족하죠? 아까는 동글동글하고, 요거는 전어고요. 전어. 정리해서 말하면 전어는 <clears throat> 털이 없어서 ip자루나 줄기가 매끌매끌하고, 그 다음에 사상자는 털이 많고 약간의 돌기가 있어서 밀리지가 않습니다. 까실까실하다 그럴까요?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고, 그 다음에 아까 요거는 얘기했죠. 갯기름나물이라고. 갯기름나물. 이게 참치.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한번 만져볼까요? 예, 안 밀려요. 안 밀려요. 억지로 나갑니다. 억지로 안 밀려요. 그러니까 요거는 사상자. 요거는 뭘까요? 이거 이상하네. 이파리가 좀 다르네요. 여태까지 보던 거하고 이파리가 좀 다르네요. 이파리가 다르죠? 꽃대가 들어섰네요. 꽃대. 꽃대가 들어섰어요. 이파리가 좀 다르네요. 이파리가 여느 것하고 더 달라요. 다르죠? 이파리가 좀 다르죠? 좀 멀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파리가 다르죠? 쥐오줌풀. 뿌리에서 쥐오줌 냄새가 난다 그래서 쥐오줌풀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아까 지나갔죠? 아까 얘기했죠? 요거는 미나리 닮았죠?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 닮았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이 붉은 빛이 나죠? 적갈색빛. 산에서 자라는 미나리, 맷미나리, 맷미나리가 되겠습니다. 맷미나리. 자, 너무나 많은 것들이, 이건 등골나물 같습니다. 등골나물. 너무나 많은 나물들이 있는데, 하나 더 볼까? 이게 또 뭘까요? 아주 잎자루가 길쭉길쭉하죠? 잎자루가 길쭉길쭉하네요. 미역취의 잎자루가 이렇게 길죠. 미역취. 자, 이거 다 보려면 <clears throat> 자, 1시간 영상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산야초야생화TV의 산너머입니다. 감사합니다.